안녕하세요. 대단히 반갑습니다. 수필 읽어주는 남자 자한형 이종수입니다. 이번 시간은 74번째 시간으로 성장과 안나 카레니나라는 작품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장과 안나카레니나. 얼마 전이었다. 플라톤 아카데미에서 석영중 교수의 안나카레니나 강의를 들었다. 그냥 스쳐 지나가고 그저 불륜을 저지른 한 여자의 비극적인 이야기로만 알려졌던 안나 카레니나를 새롭게 본 계기를 만들어 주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 강의를 들었고 급기야 소설을 사서 읽어보게 되었다. 1700여 페이지에 달하는 방대한 양이었다. 전체 8부로 구성되어져 있고 1권이 1, 2부, 2권이 3, 4, 5부, 3권이 6, 7, 8부로 되어져 있었다. 마지막 8부는 톨스토이의 자비로 출판을 하기도 했었다. 그 속에서 특이한 점을 발견할 수 있었던 부분은 러시아의 동경의 대상은 프랑스였다. 그들은 프랑스어를 사용하는 것에 품위 있는 것으로 여겼고 그것의 취향과 취미 또는 행동 양식이나 사고방식도 그렇게 프랑스식으로 따라하고자 했다. 나폴레옹의 러시아 침공 때문인지 모를 일이다. 다음은 영화를 보았다. 소피 마르소가 안나로 열연했던 것과 최신작으로 2012년작을 보았다. 2시간 정도의 영화 속에서 모든 것을 표현하기에는 너무 단편적인 부분이었고 피상적으로 표현되어 원작의 본의를 훼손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였다. 작가의 의도와 목적하는 바를 제대로 표현해내지 못하는 것처럼 여겨졌다. 세계 최고의 문학이라고 극찬을 받았던 작품이라고 했다. 석 교수의 시각과 얘기로는 새로운 시야를 갖게 해주었다. 정말 레빈의 풀베기 장면이 있었다. 정말 성장하는 삶을 산 레빈이 톨스토이의 자신의 삶에 대한 자세를 투영시킨 것으로 여겨졌고 못생기고 시골에서의 생활을 하는 귀족으로서 어떻게 성장하는 삶을 살았을까? 성장이라는 것의 해석에 석 교수가 얘기하는 바를 옮기면 그렇다. 성장이란 인간이 끊임없이 자기 성찰과 학습을 통해서 자기 완성에 도달하는 그 과정이란다. 그 완성된 결정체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자기 완성에 도달하기 위해 노력하고 애써나가는 것이 본래의 인간의 바람직한 모습이고 삶의 본체라는 것이다. 석 교수의 표현을 빌리자면 세 가지에 집중해야 성장하는 삶을 살 수 있다. 첫째는 몰입이라고 한다. 풀베기를 하면서 그는 일에 몰입해서 시간 가는 줄을 몰랐고 그것에 동화되어 물아일체의 경지에까지 이르렀던 것이다. 식사도 본래는 집으로 가서 해야 하는데 농부들과 같이 식사하면서 주인과 소작농이라는 장악관계를 떠나고 수평적으로 그들과 구락을 함께하는 모습에서 진정한 생활의 의미를 느끼게 해주었다.
둘째는 소통이다. 그는 자신과의 끊임없는 대화와 독백을 통해 소통하고자 했고 자신의 의지를 관철하고자 했다. 또한 동무들과 지속적으로 대화하고 소통함으로써 그들의 애로를 해소하면서 수확량을 늘려가고 일의 효율성을 높여갈 수 있도록 역할을 다했다. 세 번째는 죽음에 대한 기억이다. 사람은 죽는다. 필연적으로 사람인 이상 죽음을 피해갈 수는 없다. 모든 인간이 죽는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다. 한 가지 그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자세를 갖고 삶을 살아가지는 않는다. 그럼으로 인해 삶에 대해 불안해지고 걱정하고 번뇌하고 고뇌하는 어려움에 부닥치게 된다. 그래서 제대로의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한시도 자신의 죽음에 대한 기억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그러면서 그 죽음에 대한 기억에 충실해질 때 삶에 긍정적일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그것에 보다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자세를 갖게 될 수 있다는 것이다. 반면 블론스키 백작과 안나의 삶은 그렇게 성장하는 삶이 아니었다. 그들은 서로에 대해 서로 집착하고자 했고 의존하고자 했고 보유하고자 했다. 서로 간의 사랑만이 모든 것에 우선하는 것인 양 그것에 매몰되어져 버렸다. 그리고 결국은 그런 그 확신이 허물어지자 안나는 스스로 묘회를 했던 것이다. 처음의 시작은 기차역이었다. 그리고 종말도 안나는 결국 기차역에서 생을 마감했다. 그 후 블론스키는 스스로 자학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전쟁에 참가함으로써 더욱 피폐해진 삶을 살게 된다. 그의 자식은 결국 카레닌이 키우는 것으로 결정지어졌다. 톨스토이는 어린 시절부터 부모를 잃게 됨으로써 죽음에 대한 경험을 일찍 쌓게 된다. 그리고 나이 든 상태에서 형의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또한 자신도 마차 사고로 인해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가 겨우 회생하는 경험도 하게 된다. 그로 인해 그는 죽음에 대해 그것을 참을 수 없는 것으로 받아들였고 그것을 항상 기억함으로써 현재의 삶에 충실할 수 있다는 것을 깨치게 된다. 자신은 결국 50세에 이르러 회한에 빠지게 되고 참회의 나날을 갖게 된다. 그러면서 참회록을 작성한다. 그 순간에 50평생의 삶을 다시 재조명하고 그동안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며 고백한다. 그 이후 더욱 성숙된 자세로 진지하게 생에 임하게 되고 충실하고 성장하는 삶을 위해 평생을 노력한다. 부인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서로 간에 반목하고 갈등하고 분쟁을 일삼는 속에서 관계를 유지해가고 가정을 지켜나간다. 그는 언제나 인생에 대해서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하는가에 천착하고자 했고 그것의 해법을 찾고자 했으며 제시하고자 했다. 그가 문학을 통해서 인생의 제반 문제의 해법을 구했으나 제대로 만족할 만한 해답을 구하지는 못했다. 그래서 결국은 종교의 귀의를 통해서 답을 구했으며 또한 신에 의지함으로써 길을 찾았다. 그의 인류애적인 철학과 사상은 전 세계에 영향을 미쳤고 불후의 명작을 탄생시켰다. 톨스토이즘이라고 불리면서 인류애적인 정신을 가지고 선을 지향하는 삶을 추구하기를 권고했던 것이다. 성장하는 삶과 안나 카레니나를 통해서 새롭게 인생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 끝. 좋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